오늘은 공룡알 키우는 날. 어? 안녕 heeheetube 친구들. 아, 오늘은 오늘은 오랜만에 공룡알 키우기. 아, 일단 이 왼쪽에 이 친구들은 다이소에서 많이 봤었던 천 원짜리, 이천 원짜리, 삼천 원짜리 공룡알 키우기 미니미니 좀 유치유치한 그런 건데, 요 친구, 요 친구는 자이언트 공룡알이라고 해서 보이나요? 최대 육십 센티미터까지 성장. 아, 무려 이만 육천 원짜리 공룡알 키우기입니다. 뒤쪽에 보면은 어, 티라노사우루스 세 마리 중에 하나 랜덤으로 나오는 것 같은데, 와, 육십 센티미터, 육십 센티미터 여러분 얼마나 거대한 거냐면은 육십 센티미터가 이 정도 되거든요. 저희 해먼드 컬렉션 티라노사우루스 요 정도 사이즈가 이 안에 들어있다고 합니다. 아, 일단 순서대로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거 천 원짜리, 천 원짜리 사십팔 시간 후? 너무 늦어. 이거는 이렇게, 이렇게 뭐가 들어있는지 모르겠어요. 모르겠고 어, 엄청나게 미니미니합니다. 궁금하니까 한번 살짝 어, 어. 까보면은 요렇게 미니 공룡이 들어있고요. 이게 커진다고? 이렇게 있고, 두 번째 이천 원짜리 공룡알 키우기. 얘는 누가 나올까? 어떤 공룡이 나올까? 요것도 한번. 아하, 얘는 우리 트리케라톱스가 들어있습니다. 그래요. 이천 원짜리. 그리고 삼천 원짜리 공룡알 키우기. 여기 보면은 어떤 공룡이 들어있을까요? 랜덤 네 마리인 것 같고, 아, 이제 좀 뭔가 퀄이 올라가나? 공룡이 나올까? 나오겠지. 요것도 한번 미리 미리 한번 깨보자면은, 아, 스테고인가요? 스테고? 뭐 요렇게 천 원, 이천 원, 삼천 원 되겠고요. 와, 여기 이만 오천 원, 육천 원짜리 이거 자이언트 공룡알 열 배 이상 성장한다고 합니다. <laughs> 만약에 공룡 친구를 만들어보세요. 이거 뭐 종이로 만드는 것도 있고, 이렇게 키우기 제품 사용법 일 일 이 사 일, 일주일? 일주일을 키워야 된다고? 아, 아, 저는 그렇게까지 기다릴 수가 없으니까 공룡알을 좀 부신 다음에 물에 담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, 확실히 사이즈가 크고요, 무겁습니다. 무겁고, 자세하게 보면은 아래쪽에 두 개의 구멍이 있고 위쪽에 미니미니한 구멍이 있습니다. 아, 조금 빨리 키우기 위해서 이 친구를 부셔보도록 할게요.
어, 어, 요렇게 하면은 뭐야? 아, 이 꼬리가 요렇게 아래쪽으로 이렇게 고정이 돼 있네요. 이 티라노사우루스 녹색 버전이 <laughs> 하나 들어있는데 지금 대충 사이즈가 십육 센티미터 정도 되거든요. 여기 열 배 이상 성장인데? 십육 센티미터면은 일 미터 육십까지 자라야 되는 거죠.
크네요.
뻥이야? 친구를 빨리 물에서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쭈꾸미, 쭈꾸미부터 이렇게 이렇게 해서 한번 뭐 어쨌든 요렇게 카메라를 세팅하고 저는 퇴근합니다. 바이바이. 어, 지금 자리를 일단 옮겨줬는데 지금 열두 시간이 지났거든요. 근데 생각보다 엄청 크지 않았습니다. 여기 보면은 뭐야? 티라노 얼굴이 약간 무서운데? 그렇고 요 조그만 친구들도 보면은 요런 식으로 자랐어요. 어쨌든 조금 더 키워보는 걸로. 바이바이. 와, 지금 삼 일이 지났는데도 아, 뭐 엄청 커지지 않네요. 아, 이거 어떡하지? 꼬리, 꼬리 쪽 한번 떼볼까? 어, 공룡 아래에서 분리를 했는데 아, 꼬리 쪽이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어쨌든 아, 하루 아침까지만 한번 더 키워볼게요. 눈, 눈 어딨어? 아, 더는 못 키우겠습니다. 오늘은, 오늘 지금 삼 일, 사 일째인데 한번 꺼내볼게요. 으차. 아, 진짜 안 자라네. 눈은 좀 많이 큰 것 같긴 한데, 어우, 다리가 롱다리야. 좀 늙었네. 귤이니?
지금 삼 일, 사 일 동안 키운 친구들인데, 아, 일단 어우, 제대로 서있지도 못하네. 아, 이거 떼면 살 같이 떼질 것 같은데. 아, 이럴 줄 알았어. 어, 어쨌든 기억은 안 나지만 뭐 천 원, 이천 원, 삼천 원짜리라 이만 오천 원짜리인데, 아, 볼게요. 이 귤공룡 진짜 표면이 귤 같고 너무 매끈매끈매끈매끈합니다. 어, 나름 눈도 있습니다, 이 친구. 그리고 두 번째 이 트리케라는 상당히 늙었어요. 피곤합니다. 눈이 주름이 져가지고 요렇게. 그래도 나름 귀여워요, 이 친구까지는. 어, 상당히 상당히 불었다. 그리고 세 번째 스테고. 와, 롱다리가 됐습니다. 엄청나게 긴 롱다리 스테고가 됐고요. 괜춘 괜춘 괜춘하다. 근데 오늘 문제의 이 이만 오천 원짜리 자이언트 공룡알 키우기, 요게 이게 문제가 뭐냐면 이런 고정 실리콘 때문에 피부가 손상이 돼. 이거 떼면은 또, 또 피부 뜯어질 것 같은데. 어, 이게 문제가 되고요. 또, 아, 너무 안 커요. 너무 안 크고 눈이 보이지도 않아. 이게 보이나요? 이거, 이거 강아지 불독인가? 그거 뭐지? 오랑우탄? 그런 느낌입니다. 얼굴이. 어쨌든 띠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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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렇게 요렇게 돼 있고요. 이게 열 배가 커진다고 했는데 이게 사이즈가 지금 재보면은 지금 거의 구 센티미터? 아, 많이 자라지도 않았어요. 어쨌든 이 친구는 그다지. 에이, 뻥이야? 한, 한 달 키우면 되려나? 아유.